교외별전이라는 것은 교는 경전이라는 뜻입니다. 불교에서 교라고 하면 항상 경전을 가리키는 말이에요. 교외별전이 경전밖에 따로 전한다. 어떻게 이심전심으로. 그러니까 마음에서 마음으로 통하지 말을 해서 이해시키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. 말을 해서 그 말 뜻으로 이해하는 그건 이심전심이 아니에요. 말을 이해한 것이. 이심전심은 말 없이 마음이 통하는 거잖아. 이게 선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선에서는 아무리 말을 해도 말하는 게 아니에요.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직진심이 항상. 그러니까 곧바로 보이는 것이 손가락 올리고 뭐 법상 치는 것만 곧바로 보이는 게 아니고 내려놔라 방아착 하는 것도 곧바로 보이는 거고, 개한테는 불성이 없다 하는 것도 곧바로 보이는 거고, 수미산 하는 것도 곧바로 보이는 거고, 똥막대기 하는 것도 곧바로 보이는 거예요.